대입 수학 능력 시험인 수능이 곧 다가오는데요. 수험생을 응원하기 위한 수능 대박나셔 선물 상자를 만들어 보았어요. 도안이 있어서 누구나 쉽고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대입 수능을 치르는 가족이나 지인이 있다면 이 선물 상자를 만들어서 간단한 간식을 넣어 응원의 선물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두 가지 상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른쪽은 코팅지를 붙인 상자고 지금 만지고 있는 왼쪽에 주황색으로 대박나셔라고 색칠한 상자는 종이에 아무것도 붙이지 않고 그냥 접어서 만든 상자예요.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 보았는데 종이로만 만들어도 심하게 구겨질 것 같진 않아요. 두 가지 방법 중에 원하는 대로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만들기를 시작해 볼게요. 먼저 다음과 같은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코팅지를 붙이지 않을 친구들은 코팅지 준비물은 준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도안을 먼저 출력해 주세요. 이 도안을 사인펜이나 색연필로 색칠을 해주세요. 아이셔 사탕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비타민씨가 들어있을 것 같은 건강하고 상큼한 느낌의 수능 대박나셔 포장 상자를 만들어 보게 되었어요. 색칠은 레모네이드의 새콤달콤한 느낌을 살려서 노란색 분위기로 색칠해 줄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색칠을 한번 해보세요. 색을 칠할 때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한 면을 빛이 비치는 것처럼 면을 분할해서 색칠해 봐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한 면을 한 가지 색으로 색칠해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해보면서 색칠을 해보세요. 색칠하는 부분은 속도를 조금 빨리 해서 보여줄게요. 이 포장지에 응원의 메시지들을 많이 담아 놓았는데 개인적으로 더 적고 싶으면 작은 쪽지를 적어서 포장 상자에 넣어서 선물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합격하셔, 힘내셔 등의 검정색 글씨가 있는 부분을 색칠할 때에는 여러 번 사인펜으로 칠하게 되면 색이 번질 수가 있어요. 한 번씩만 왔다 갔다 칠하면 색이 번지진 않을 거예요. 폭죽이 터지는 느낌의 가루들은 알록달록하게 여러 가지 색으로 색칠해 보았어요.
이렇게 색칠을 모두 다 했으면 이대로 가위로 오려도 되는데, 이 위에 코팅지를 붙일 친구들은 코팅지를 먼저 붙인 다음에 가위로 오려야 돼요. 코팅지가 없다면 투명 박스 테이프로 붙여서 코팅을 해도 괜찮아요. 그렇지 않고 그냥 종이로만 접어서 만들어도 그렇게 심하게 구겨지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만들어 보세요. 저는 코팅지를 붙여서 만들어 볼게요. 코팅지나 스카치 테이프를 붙일 친구들은 이렇게 먼저 다 붙인 다음에 가위로 오려주세요. 그냥 종이로만 할 친구들은 종이 색칠만 한 후에 이렇게 테두리를 모두 가위로 오려주면 돼요. 이렇게 테두리를 오렸으면 선을 따라서 화면과 같이 잘 접어주세요. 코팅지를 붙이고 오린 친구들은 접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손톱을 이용해서 잘 눌러서 접어야 돼요. 종이로만 만든 친구들은 만들기가 좀 더 쉬울 거예요. 코팅지로 만들면 만들기가 조금 어려운 반면에 만들어 놓았을 때 상자가 조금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종이로 만들면 만들 때는 쉽고 다 만들어 놓으면 코팅지를 붙인 상자보다는 조금 약해 보일 수 있지요. 하지만 종이로만 만들어도 그럴싸하게 괜찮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판단해서 원하는 방법으로 만들어 보세요. 상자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선대로 잘 접는 거예요. 선대로 접지 않고 대충 접어 놓으면 상자를 만들었을 때 그 모양이 멋지게 나오지 않아요. 이왕이면 접을 때에도 잘 신경 써서 선에 잘 맞춰서 접으면 상자를 다 만들어 놓았을 때 예쁘고 멋진 상자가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종이를 그대로 접었을 때는 쉽게 접히는데 코팅지를 붙이고 접으려니 종이 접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손톱을 이용해서 꾹꾹 눌러주면 좀 더 모양이 예쁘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선들을 따라 모두 접었으면 상자 모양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다시 펼쳐서 옆면에 풀칠이라고 붙여있는 부분을 붙여줄 건데요. 코팅지를 붙인 친구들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야 되고, 그냥 종이를 사용한 친구들은 그 위에 풀을 칠하거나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붙이면 돼요. 양면 테이프를 붙일 때에는 혹시라도 양면 테이프 면적이 더 넓어서 종이 바깥으로 튀어나온 부분은 화면과 같이 안쪽으로 모두 넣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래쪽 끝쪽부터 선을 잘 맞춰서 화면과 같이 붙여주세요. 손가락을 안쪽으로 넣어서 양면 테이프가 잘 붙도록 눌러 붙여주세요. 그리고 상자 아래쪽에 힘내셔 라고 붙여있는 쪽도 그 안쪽으로 하얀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서로 종이를 붙여주세요. 위쪽에 열린 부분을 이용해서 간식이나 편지를 넣은 후에 아래쪽과 같은 방법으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늘은 대학 수학능력시험인 수능 수험생을 응원하기 위한 수능 대박나셔 선물 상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통해 앞으로의 미술 수업들도 무료로 받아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미술 수업으로 또 만나요. 안녕!